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새로운 화제를 하나 가지고 어, 장영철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장영철 박사님, 사람자 네, 예.
경제,
자, 오늘 새로운 화제라는 게 뭐 다 시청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요즘 가상화폐 또 뭐더라? 뭐 하여튼 암호화폐, 또, 또 디지털 화폐, 비트코인, 어?
네, 암호화폐, 뭐 디지털 화폐, 뭐, 네,
이런데 사실은 이 얘기가 많이 되고 국회에서는 지금 무슨 뭐 그 세금을 부과한다, 뭐 이렇게 뭐 이런 해서는 안 된다. 또 이공삼공은 젊은 사람들은 이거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런 거 가지고도 규제를 하느냐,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니까 또, 또 당, 그 정당에서는 아유, 또 젊은 사람들한테 요즘 죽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도와줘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정부에서는 안 된다고 그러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제목은 비트코인이라고 이제 잡았는데 이게 뭐 가상화폐, 아까 얘기한 디지털 화폐, 뭐 암호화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네, 네,
근데 도대체 이 개념도 사실 국민들은 <laughs> 저 같은 사람도 <laughs> 굉장히 큰 관심이 없는 사람은 개념이 뭔지도 정확히 몰라요.
네,
아시는 분들은 뭐 지금 종사하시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예, 예.
네네. 그래서 먼저 그, 그, 이 자료를 한번 보시면은요, 그 먼저 화폐 개념부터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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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이제 그 화폐를 왜 쓰느냐, 물건의 교환 수단으로 쓰는 거거든요.
네. 예, 방법이죠.
그리고 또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도 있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럼 이제 우리가 그 옛날에는 아주 원시 경제 시대에는 화폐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지금같이 뭐 금덩어리를 쓴 것도 아니고 돈을 쓴 것도 아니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닭을 들고 가서 뭐 쌀하고 바꾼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부족한 물건을 교환하는 매개체로 이제 이런, 그래서 실물 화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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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음, 네, 실물 앞에 이제 돼지도 있네요.
뭐 그러니까 물건을 들고 가서 우리도 저는 종전에 보면 오일장 할 때 되게 뭐 닭, 뭐 쌀, 뭐 들고 가서 보리로 바꾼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를 한 거잖아요.
<laughs> 예. 아니, 어릴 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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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리를 갖고 와서 쌀 바꾸겠죠.
<laughs> 그, 그러겠죠.
<laughs>
근데, 근데 이제 그러다가 그게 너무 불편하잖아요.
예, 예,
불편하니까, 아, 좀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금이나 은은 가치가 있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금과 은을 그러면 서로 쓰자. 그래서 그걸 좀 조그맣게 잘라갖고 동전식으로 만들어서 이제 그걸 쓰고 이제 그렇게 해왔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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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뭐 동으로 쓰기도 하고 뭐 그 금속 소재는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동전 자체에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그 가치를 딴 데 써도 되니까 이제 매개체가 된 거죠.
어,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금이나 은이라는 건 사실 그 생산량이 한정이 돼 있으니까 이게 어떤 때는 부족하기도 하고 어쨌든 남기도 하고 그래서 경제 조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또 불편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야, 그럼 금덩어리를 갖고 다니지 말고 그 종이로 바꾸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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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종이로 바꾸면 간편하잖아요.
예,
그 대신 종이로 가져가면 가는데 그럼 종이 쪼가리 가지고 그러면 물건을 서로 사고 팔 거냐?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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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발이 있으니까 아 그게 아니고 이 종이를 가지고 중앙은행에 오면은 그 써 있는 금액만큼의 금덩어리로 바꿔줄게 하고 얘기하는 게 이제 금본위제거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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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 은본위제도 또 그런 개념이고, 그러니까 안심하고 거래를 해라 하고 중앙은행이 이제 효력을 입증을 해준 거죠.
예, 예, 예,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쭉 해왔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점 돈들이 더 필요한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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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정부가 정책적으로 이제 이 종이돈을, 종이돈을 찍으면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금덩어리가 생기는 상태에서 그 늘어난 만큼 찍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그거 상관없이 찍기 시작하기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이제 그 지폐를 가져가도 바꿔주지, 금덩어리를 바꿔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어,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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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달러를 그 금덩어리를 안 바꿔주겠다.
음, 예, 예,
불태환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종이 지폐를 가져가서 금덩어리를 바꿔달라는 걸 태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불태환을 선언했어요.
예, 예, 예,
이제 못 바꿔준다.
예,
왜냐? 종이돈을 너무 많이 써 발행을 했거든.
예, 예,
그러니까 그 충분한 돈, 황금 덩어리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금하고 지폐하고 분리가 되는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이거는 주, 중앙은행이 야, 그 개런티를 해줄게 하지만은 실제로는 금으로 백업이 되지 않는, 그러니까 이게 실종의 신용 비슷한 그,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인정한 지폐에 불과한 거란 말이에요.
음, 어, 예, 예, 예,
그, 그거를 이제 예를 들어 내 백 달러짜리 지폐를 가져가서 금덩어리를 바꿔주세요. 그러면은 나 안 바꿔줘요.
예,
이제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된 상황이니까, 그럼 종이 지폐가 들어왔는데, 그럼 디지털 시대에, 그거는 이제 옛날에는 디지털 시대는 아니었으니까, 디지털, 디지털 시대에 뭐, 뭐 온라인상에서 움직이는 화폐는 왜 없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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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이제 그걸 만든 사람도 일본 사람이 만들었는데, 일본 사람도 처음에 시작할 때 비트코인을 만들었어요.
예, 예,
그것도, 그러니까, 야, 이 통화를 계속 많이 발행을 하면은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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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물건은 그대로 있는데 돈이 늘어나면 그만큼 더 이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걸 인플레라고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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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동안 각국 정부가 정책에 따라서 그 돈을 많이 풀면은 돈 가지고 물건들을 많이 살 테니까 경제 진작 차원에서 이제 돈을 많이, 통화를 많이 발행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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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통화를 종전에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손해를 보는 거죠, 이제.
음, 예,
어, 가치가, 왜냐면 이제 예를 들어 두 배가 늘어났다. 그런데 백 달러로 전에는 어떤 뭐, 뭘 하나 살 수 있었는데 지금 이백 달러를 줘야지 되는 상황이니까 지금도 사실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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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반발해서 중앙은행이 함부로 통화를 발행하지 못하는 제한을 두자.
예, 음, 음,
그래갖고 이천백만 개라는 그 화폐 수를 제한을 하고, 그러면 이제 이 디지털에서 연결이 돼서 이제 내가 이제 디지털로 줘야 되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디지털이라는 게 비대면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예,
그럼 비대면이면 뭘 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무슨 페이 페이 해갖고 그 간접적으로 이제 돈, 그 화폐를 매개로 해서 이제 전자로 주는 거잖아요, 지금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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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차라리 그런 기존 돈하고 상관없이 인터넷에서 거래되는 화폐를 아예 만들자.
음, 음, 음,
그리고 그거는 딱 그 숫자를 한정을 시켜서 비트코인의 건 이천백만 개인데요.
이천, 예,
그 이상은 못 늘, 못 늘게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암호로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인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다, 다중 그 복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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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기록이 참여하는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게 하기 때문에 그 기록이 쫙 남아서 누가 함부로 장부를 조작을 못하게, 그 기록을 조작을 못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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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블록체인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혼자, 자기가 혼자 살 때는 얼마든지 바꿔놓을 수 있잖아요.
음, 예, 예,
근데 내가 당신한테 줬는데 옆에 있는 사람도 다 그 알고 있는 거야, 이제.
예, 예,
그래갖고 다중으로 기록을 해놓기 때문에 조작을 못하게 해놓고 그, 그런 이제 연결을 한 사람들한테 우리가 금광에서 금을 채굴하듯이 그걸 그 대가로 이제 하나씩 주는 게 이제 코인이거든요.
예, 음, 음,
이제 그런 개념을 설정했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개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어, 어, 모두의 그 화폐 발달사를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디지털 시대에 이 디지털 화폐로서의 유용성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각국 중앙은행에서도 이거를 이제 그러면 지금은 사적 화폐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음, 음,
사적 화폐인데 이 중앙은행에서도 활용할 방법이 있겠느냐.
음,
거기서 제일 적극적인 게 중국이에요.
예,
왜냐면 중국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달러가 이제 전 세계 기축통화잖아요.
예, 예,
근데 자기네 돈 위안화를 가지고 기축통화를 하고 싶어 하는데 종이 화폐 시절에는 이게 경제력이 도저히 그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음,
아무리, 아무리 뭐 중국이 요새 컸다고 하더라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디지털 시대에는 엎을 가능성이 높겠다 하고 관심을 굉장히 보이고 시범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 우리나라 한국은행도 조만간에 그거를 이제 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어, 음, 어, 음, 예, 음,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뭐 딱 도입한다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다는 식인데, 그렇게 이제 이제는 점점 대세가 디지털로 이렇게 넘어가는 시대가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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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꼭 화폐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다 디지털로 넘어가잖아요.
음, 예,
지금 전자상거래가 얼마나 발전이 됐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종전에 무슨 닭, 닭 들고 가고 뭐 쌀 들고 가서 바꾸는 이런 개념이, 이런 개념이 이제는 디지털 화폐로 바뀌는 거다.
어. <laughs> 시대가 그렇게 급작하네. 예. 어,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쉬울 것 같아요.
아, 이제 뭐 모바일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거래한다든지 뭐 이렇게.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코인을 이제 그 다중 기록이 쫙 되기 때문에 그거 기여한 사람한테 하나씩 뭐 이렇게 코인을 주는 거를 우리가 금각에서 금을 채굴한다.
예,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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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개념으로 금도 이제 자기가 노력해서 채굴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단 부존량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그 이상은 채굴할 수도 없잖아요. 이제 부존량이 끝나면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 화폐가 제대로 도입이 되면은 더 이상 인플레는 없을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중앙정부가, 그러니까 중앙은행이죠. 이제 그 발권력을 가진 건 중앙은행이니까 중앙은행이 자의적으로 통화를 막 마구 뿌리잖아요.
어, 음, 네,
지금 우리 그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도 보면은 엄청나게 돈을 뿌렸잖아요.
음, 예, 예,
그리고 금융위기 때 뿌렸고, 그다음에 천구백이십 년대 그 대공황 시절에도 엄청나게 돈을 뿌렸는데, 음.
음, 음,
그렇게 돈을 마구 뿌리는 거를 그 점잖은 말로 양적 완화라고 그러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도-, 쉽게 얘기하면 돈을 많이 마구 뿌렸다. 이게 실제로 서-, 그 거래하고 상관없이 돈을 많이,
예. 어, 거래량을 이제 완- 완화시켰다.
아, 그래서 이제 그 돈을 마구 뿌려대면은 그 돈을 가지고 소비를 늘리면은 돈이 되니까, 아, 그 이제 그 수요가 늘어나고 그러면 경제가 돌아가지 않겠느냐 이래서 돈을 마구 뿌렸는데, 실제로는 그게 다 인플레로 넘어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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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생산력이 같이 뒷받침이 되면은 그 물가가 이제 덜 올라가겠지만, 아니 뭐 그 실물, 실물은 그대로 있는데 우리 집값을 예를 들어보세요.
음,
그 우리 두 배 정도 올랐잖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음,
아니 여기에 그 돈을 마구 쏟아부었잖아요. 현 정부가.
음, 예,
현 정부가 돈을 마구 쏟아붓다 보니까
예,
그 다음에 그 뭐 한국은행도 마구 이제 돈을 뿌리고 이제 이러다 보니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집값이 많이 오른 이유가 그게 뭐 가치가 오른 측면도 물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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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통화량이 워낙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통화량이 갈 데가 없어서 집으로 간 측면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주식으로 간 측면이 있고. 하여튼 뭐 그렇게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은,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효용성도 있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또 하나는, 어, 국제적으로나 우리 국내적으로나 또 뭐 이걸 이제 제도라는 게 또 새로운 화폐 제도다 보니까, 어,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 뭐 우리 당장 생각하는 게 이제 미국에서 어디 저기 그 거래 뭐 북한에 어, 아무것도 뭐 못 주게 할 때 돈을 줄 수 있는 <laughs> 방법도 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게, 아니, 쉽게 얘기하면은 뭐, 뭐, 그 사실은 여부는 떠나가지고 이게 가상화폐다 보니까 어, 이럴 수도 있고 또 국내적으로도 이렇게 가상화폐 하다 보니까 이게 다 알, 뭔가 좀 부작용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대표적인 게 어떤 게 되겠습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거래 상 오프라인에서는 거래 상대방하고 직접 돈을 주고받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가상화폐의 특징은 서로 서로를 잘 모른다는 데 특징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 남긴 하지만은 그 정부가 통제를 받지 않기 않고 그다음에 요 기록을 남길 때 나름대로 암호를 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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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암호를 쓰기 때문에 당사자 외에는 사실 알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어, 돈 세탁이 가능하고 탈세가 가능한 측면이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렇구나.
그, 그래서 그 각국 정부에서는 상당히 좀 안 좋아하죠.
예,
이게 상당히 위험한 존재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모든 제도가 처음 시작할 때는 다 그런 그 어떤 네거티브 이펙트는 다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조절해 가면서 그 하나의 시대의 흐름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음, 음, 음,
이게 뭐 반드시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그걸 떠나서 음.
음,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볼 때 어쩔 수는 없다.
오케이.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돈 세탁이라든지 탈세가 국제 간에도 이루어질 수 있고 개인 간에 아니면 기업끼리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런지 이 좀 우리나라에서는 뭐 제도적으로 뭐 이게 그 금융위원장까지 나서 가지고 이거를 하면 안 된다. 쉽게 얘기하면 젊은 사람들이 여기다 돈, 여기서 이렇게 돈 벌면은 이게 일종의 사행행위고 뭐 막말로 이제 노름이다. 그러니까 투기행위다. 이러니까 하면 안 된다. 이거 그 나라가 규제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반면에 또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 세대들은 아니 연, 그 장년 세대는 부동산으로 돈 벌어갖고 잘 먹고 잘 사는데 우리는 새로운 시대 조류에 맞기 위해서 이런 가상화폐에 우리가 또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적절하게 서로서로 이윤 배분을, 어, 배분을 하면서 산다는데 왜 그런 어, 엉뚱한 얘기를 하느냐, 구시대적인 발상을 가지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또 들고 일어나니까 정당에서는 아, 요즘 저, 젊은 세대들한테 꼼짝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하셔야죠 이런데 또 국가에서는 국무총리 될 사람도 그 아이 그거는 아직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뭐 그런 걸 견줘가지고 우리 저 어, 박사님 입장은 어떠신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일단 그 가상화폐가 아직은 이제 그 국제 회계 기준을 해석하는 위원회가 있어요.
예, 예, 예,
거기서는 이제 금융자산이 아니다. 금융자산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장부에 현금이나 현금에 상당하는 수표, 어음 이런 거를 이제 금융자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예금 그런 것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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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그건 근데 이거를 지금 금융 가상화폐는 금융자산이 아니다. 그런 돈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예, 예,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재고자산으로 분리해라.
음.
재고자산은 물건이거든요.
예, 예.
물건을 재고자산으로 분리하거든.
음,
그래서 아마 그런 취지에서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이거는 이제 금융자산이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어떻게 보면 이 금융자산이 아닌 걸 가지고 상당히 투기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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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좋겠다. 뭐 등등의. 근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또 정부가 세금은 또 매긴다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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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양도 차익에 세금을 매긴다고 하니까 어 이십 퍼센트에다 뭐 또 십 퍼센트 부과되는지 그래갖고 그런 세금을 이백오십만 원 이상 벌면은 이제 세금 물게, 물리겠다는 거잖아요.
예. 주식은 지금 저 조세 한도가 오천만 원입니까?
주식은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주식은 근데 하여튼 그 세금을 새로 물린다고 하니까 이 세금을 늘리는 거에 대해서 다들 바-, 기본적으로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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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내, 내가 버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 이십 대가 이제 청와대 이제 국민청원을 올렸는데 내용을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야, 우리 기성세대는 그 좋은 시절에 취직도 잘 되고 그래서 월급을 받아서 집을 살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또 부동산 값이 엄청 올랐으니까 이제 부자가 된 거 아니냐 쉽게 얘기하면은.
음, 음, 예, 어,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뭐냐, 취직하려고 정말 힘들고 어떻게 보면 기성세대는 사실상 기-, 경제가 좋을 때니까 경쟁도 없이 그냥 취직이 됐지만 우리는 취직 공부하느라고 정말 힘들게 경쟁을 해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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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도 경쟁했는데.
아 근데 지금은 사실 육아 좀 더 심하죠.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해를 해줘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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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어렸을 때부터 대학 들어가려고 애를 쓰고 또 취직하려고 애를 쓰고 이제 이렇게 역경을 이겨나간 사람들이잖아요.
음, 예,
그런데 막상 졸업하고 나니까 실업자야.
예.
그리고 현 정권에서 집값을 두 배씩이나 올려놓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집.
두 배, 세 배, 세 배까지, 예.
하여튼 뭐 평균에서 뭐 어떤 팔십, 팔십 몇 프로 어쩌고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한 두 배 정도라고 얘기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현 정부가 정말 부동산 정책을 엉터리로, 국민이 볼 때는 엉터리겠지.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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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네들은 뭐 잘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두 배로 올려놓으니까 어 이제는 내 평생에 집 한 칸 마련할 수가 없겠다.
음,
그러면 그럴 때 항상 이제 나타나는 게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가 있다.
음, 음, 음.
이런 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가상화폐, 그 대표적인 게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이 이제 가격이 처음에 출발할 때 한 삼십 센트인가 그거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몇만 달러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예, 예. 음,
몇십만 달러 넘어가, 지금 우리, 우리나라 가격으로도 지금 엄청나게 팔천만 원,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까 그게 삼 년 전에도 이 파동이 한 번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팔천만 원. 예, 예.
이 가상화폐 파동이.
예.
그랬을 때 그, 그때 한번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올라갔잖아.
음.
그러면 아무리 자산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가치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아, 근데 이, 이 돈은 이 투, 투자할 수 있는 돈은 상대적으로 부동산에 비해서 소액이잖아요.
음. 네.
사실 주식을 하는 것도 부동산을 하고 싶지만은 돈이 좀 부족해서 주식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물론 아닌 사람도 많지만은.
예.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은 이거라도 주식, 그러니까 왜냐면 주, 주식은 이제 아무래도 단위 가격이 작으니까.
예, 예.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은 너무 덩치가 크니까 접근이 안 되니까 하는데, 사실 그것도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아, 현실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따라서 하다 보면 돈을 벌 수 있겠다는 희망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 희망을 무참하게 야, 그거 투기판이야.
음.
알고 보면 도박판이고 너 저기 돈 그거 날릴 수 있어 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이제 젊은 세대 입장에서는 봐도 바로 반론이 가능한 거죠.
음. 음.
아니 그러면 주식시장은 위험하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당신네들이 이미 돈 다 벌은 기성세대인데, 그러니까 이제 결국 꼰대로 보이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세대 간의 갈등까지 벌어지는 상황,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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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인 문제가 있죠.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디지털 화폐 출현은 시대 흐름으로 불가피하다.
음. 음. 음.
인정을 해라.
예.
그리고 그 대신 이런 새로운 그 물건들이 나타났을 때 이걸 기화로 해서 부추기면서 투기를 조장하고 이런 사람들이 항상 있어요.
음. 투기꾼, 사기꾼.
지금 요, 이 종류가 뭐 한 구천 개 된다는 거잖아요. 거의 구천 개 정도 된다니까 뭐 각종 비슷한 유사, 유사 금융 상품이 엄청나게 많은 거거든요.
예, 예. 예.
우리가 현 정권에서 펀드 가지고도 엄청나게 피해자들을 했는데도 피해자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음. 음. 예.
그 퇴직금 날린 사람도 수없이 많고 그런데 그런 거 제대로 수사도 안 하는 정권이, 어?
옵티머스. 음.
아니 이거 무슨 도박, 도박판이라고 그러면 또 펀드 도박판은 왜 수사도 안 하고 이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요.
음.
그게 그 이십 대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펀드를 제대로 감시도 못한 정권이니까 그 우리가 그 이런 위험한 줄 우리도 안다.
음. 음.
그렇지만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 하는데 왜 자꾸 거기다 세금까지 가져가지 않느냐.
그러면 제도적인 보완점은 어떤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 그런 도박판이 안 되도록 판을 지, 지금 어떻게 보면 지하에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지금 뭐 암호화폐 거래소 뭐 그거 다 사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공신력을 인정을 해서 지상으로 끌어올리고 그 공적기관으로 거래소를 하고, 그다음에 거래 이상 동향에 대한 주식시장처럼 감시 강화를 해, 통해서 피해자가 안 나타나도록, 뭐 그런다고 해서 뭐 피해자가 아예 없는 건 물론 아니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관리 감독해 나가는 그런 조치들이 필요할 것 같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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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대세다.
음.
그 중앙은행도 다 그 지금 뭐 시어, 실험을 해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끝끝내 아, 그거 아니야.
예.
그거 위험해.
음.
아, 위험, 위험한 거는 나도 알아요.
음.
그렇지만 우리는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말 그 젊은 세대한테 돈을 벌게 해주려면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고, 더 바람직스러운 거는 제대로 된 일자리를 창출해서 그 우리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좋은 직장에 다니면서 생산 활동을 통해서 소득을 올리고 그거를 그 소득을 통해서 건전하게 투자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여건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 현 정권에서 실패한 게 딱 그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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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 대를 너무 우습게 보고 이 사람들은 돈 몇 푼 주면은 되겠지 하고 이십 대한테 뭐 엄청나게 현금을 뿌렸잖아요.
음. 음. 음.
그 뭐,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마구 뿌려댔는데 그게 자존심을 상하게 만든 거거든.
네. 음. 음.
아, 우리가 뭐 거지냐.
음.
우리는 저 제대로 일하고 싶다.
음.
일할 수 있는 직장이 필요하다.
음.
그런데 니네들은 일자리 정부라고 해놓고 일자리를 좀 파괴하고 있지 않느냐.
음. 음. 음.
야, 우리는 맨날 그럼 공공 일자리나 다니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 인생이냐?
음. 음.
그러다 야, 그 돈 모아서 언제 집을 사냐.
음. 오케이. 이제 비트코인으로 돌아가서 <laughs> 이제 일단은 예, 그 근본적인 것부터 일자리부터 제대로 마련돼야지 이런 비트코인 시장이 정상적으로 어떤 그, 어, 국민들한테 노름판이 아니라 쉽게 사행성이 아니라 이제 정상적으로 제도가 이제 보완이 될 수 있다.
네.
그게 국민들한테 이 납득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오늘 뭐 이렇게 주막한 성격이지만 그래도 아주 쉽게 그 비트코인의 개념에 대해서, 비트코인 가상화폐 개념에 대해서, 그 다음에 현재 어떤 유통 상황이라든지 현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제도적인 보완이 어떻게 돼야 될지 그걸 간략하게나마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점점 경제에 대해서는 뭐 대한민국에 솔직히 그 우리 장영철 박사님을 따라오실 분이, 예?
네네. 아이고, 아이고, 좀, 예, 예.
아니 그 솔직히 그렇잖아요. 저기 아니 정부에서 기획재정부에서 뭐 어, 실장까지 하셨고 또 그 다음에 또 미국 가서 공부도 다 하시고 뭐 이론가 현업을 이걸 양수겹장이라고 합니다. 다 하신 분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가상화폐에 대해서도 계속 그 추이라든지 정책적인 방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계속 저희들한테 좋은 얘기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아남자 경제 마치겠습니다.
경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